한 사람씩 들어가야 되거든. 나 먼저 들어가서 엄마한테 말하고.
왜 한 사람 들어간대?
그래서
그래요?
이백일 호.
어, 한 명만요. 안 돼요, 번갈아 가면서.
아, 아 인사만 하고 올게.
누구 보호자분이시죠?
저기 홍정수. 어, 인사만 하고 사이가 어제밖에 안.
사위에 나, 이- 나
안 돼요.
아니, 인사만 하고 올게요.
일하다가 배 타고 먼
저희 저번에도 두 여러 명이서 들어가셨잖아요.
응.
안 돼요. 어제도 그렇게 여러 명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멀리서.
저 안 돼요.
예. 아니, 한, 한 번만
안 돼요.
아니 나는 저 섬에서 배 타고 일부러 여기까지 왔어요.
인사만 하고 올게요.
장모님.
그러니까 멀리서 어제도 멀리서 왔다 그래서 안 된다고 설명드렸는데 이제
그냥 한 번만, 한 번만.
예.
어제만 간 거잖아요. 오늘은 안 돼요. 어제도 멀리서 왔다 그래서 들여보낸 거란 말이에요. 안 돼요, 안 돼.
오늘 꼭 만나서 기도도 해드리고 그리고 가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가서 엄마 얼굴만 보고 인사만 하고.
그러니까 안 돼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어머니.
여기 원래 병동 오실 때 면회 설명 다 해드리고 온 거예요.
응.
한 명밖에 안 된다고 다 설명드렸고 번갈아 가면서 다.
한 명씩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하루에 한 명만.
네, 아니에요. 네.
아니 이유가 뭐예요? 저기 지금 저 그 전염병 그것도 지났는데
아직 코로나 있어요. 지금 코로나 환자도 있고 밑에서도 응급사에, 응급실에서도 코로나 환자 많이 있다고 말씀도 하시고.
무슨 코로나가 있어? 코로나는 없어요. 무슨 코로나가 있어?
아, 가자, 가자. 그냥 엄마한테, 아니, 얼굴만 보고 올게요, 지금.
아니 나 잠깐 뵙고 와야 돼요.
얼른 한 번만 볼게요. 죄송해요.
그럼 병실 문 앞에서만 보고 들어가세요.
응.
들어가지 마세요.
어머니, 그래, 어머니. 거기, 거기.
어디요? 여기?
개인날부터 흔들면 어렵다 그래.
장모님, 어머니 왔어요.
왜? 응, 뭔가.
예, 예.
들어가지 마시고 문 앞에서만 보고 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잠깐 알았어요.
안 돼요.
알았어.
어, 커서
나오세요, 이제.
예.
왔네.
제가 그 일하러 이제 지금 가야 돼요 또 왔다가 이게 잠깐 기도 드리고 갈게요, 어머니.
응, 커서.
아니요, 지금 기도까지는 안 되고요.
아버지 하나님. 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머니가 지금 위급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머니를 잘 치료해 주시고 항상 우리 어머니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멀리서 어렵게 이 시간을 마련하여 이렇게 여기까지 왔지만은 어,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아직은 건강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덕분이옵니다. 어머니께서 항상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어머니는 이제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실 것을 잘 알고 있기에 이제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아픔도 다 이겨낼 수 있고 이것이 달게 여겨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의 삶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게 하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디 간청하시건대 간청드리옵니다. 우리 어머님과 옆에 있는 병실에 있는 모든 환자들이 모두 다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곡히 바랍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빨리 쾌차하시고 또한 그보다 더 중요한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다른 그 어떤 축복보다 엄청난 더 큰 축복임을 알게 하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보호자분 이제 나오시게요. 밖에서도 기다려요.
아멘. 어머니 갈게요. <laughs> 잘 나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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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와.
애쓰세요. 잘 나으세요.
너, 아씨. 아니, 눈치 없이. 아, 왜 눈치 없이. 죄송합니다.
여기에는 적으셨어요? 여기에도 적고 들어 나가세요.
예.
이름이랑 딱 적으세요. 두 분. 두 분 다 적으셨어요?
나는 위에 저거.
음,
예. 아니요, 여기다가도 다 적으셔야죠. 해당되는 것들. 관계도 적으시고요.
음.
자, 음.
이게 몇 시야?
열한 시 삼십오 분.
애쓰세요.
예.
왜? 뭐 있어? 없어. 뭐, 뭐 때문에 막 꽂혀. 가자, 가자. 응? 왜? 없는데? 가자, 가자. 아, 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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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는 담장이 있네.
이게 옛날 밭이었어.
집이 아니고.
집이 아니고, 여기 다 밭이었어. 너무 농사 지어 먹고 그래서 밭인데, 이 위에 거는 아, 이제 안, 안 해보니까 묵어갖고, 이제 대나무는 던져갖고. 야, 여기 이쁘지? 가자. 아, 시야해? 미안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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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연락 한번 가보고 가자. 가자, 가자. 뭐 있어? 없어, 얼른 와, 얼른.
우리 어렸을 때 겨울에 방학하잖아. 할머니가 늦잠 잔다고. 여기 가서 이 내 대나밭에 가서 대나무 잎 뜯어갖고 오라 그래. 그래서 뛰어갖고 막 대나무 잎 뜯어갖고 검사 맞고 늦잠 못 자게 하려고. 근데 진짜 대단이래. 여기가 다 밭이었어. 이거 내려가는 곳에 있는 밭이네. 진짜. 아니 가자, 이쪽으로 가자. 바빠, 아저씨 바빠. 이거 일으키고 가야 돼.
여기가 어디쯤 위에냐? 어디쯤 위에야 여기가?
우리 시, 저 뒷골 밭. 저 밑에.
밭. 음.
그 뒷골 밭으로 조금 올라오면 여기가, 여기.
어, 전체 물이 흘렀을 텐데 물이 없다.
비 올 때만 흐르지.